은호님 만났어요.
야, 이거 존나 실수야.
너무 귀여워. <laughs> 자랑.
뭐야 이거?
은호를 만나다. 센님 티친이죠?
아, 네.
은유예요.
아!
아, 맞아.
안녕하세요.
나 또 이거 갈아 끼고 다녀야겠네.
<laughs> 은호야, 너 방금 그거 들었어? 뭐? <laughs> 은유쌤이 이거랑 바꿔 끼우고 다닌대.
이거 맞나? <laughs> 이거 맞나요?
키링다.
아!
마술, 마술.
감사합니다. 안녕. 즐거웠다.
왔나?
<laughs> 내일 또 옵니다. 내일은 좀 잘 찍어봐야겠다.
내일이요? 그거 작심삼일 아니에요?
내일 안 오세요?
아, 오는데 약간 브이로그 찍어야지 이러고 안 찍는 그런.
<laughs> 여기 찍을 건데요?
진짜요?
네.
제가 지켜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제일 많이 나와야 해요.
<laughs>
아니면 질투할 거예요.
제 브이로그인데요?
네.
아, 그러시구나.
아니.
알겠습니다.
본인 다음으로.
아.
오니까 한 8시 반? 9시 정도 됐는데 눈이 너무 감겨가지고 씻고 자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laughs> 용크둥님이 추천하신 클렌징 티슈인데 정말 좋아요.
좋다.
화장 진짜 잘 지워지고 엄청 순합니다. 이거는 진한 눈화장 지울 때 제가 원래 쓰는 건데 이거랑 이렇게 같이 쓰면 진짜 좋아요. 내일은 우리 윈드브레이커 할 거고 이렇게 미레이랑 저는 키류 둘이 이렇게 가발 있는 게 너무 웃긴데? 내일은 이렇게 하고 둘이 너무 졸려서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윈드브레이커 팀코 하러 갑니다. 저 이제 씻고 잘게요. 안녕.
쓰려고 보니까 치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지금 저희 룸메분이 다른 분들 만나러 잠깐 나갔단 말이죠. 그분한테도 치약 있냐고 물었는데 그분도 없으시대. 그래서 치약을 사왔는데
이것저것 집다 보니 거의 10,000원을 쓰고 왔다는 그런 사연입니다.
이제 안녕. 출근! 야! 조지 만났어. 왼쪽, 왼쪽, 왼쪽.
그래, 나 거기 가는 중간이야.
우리가 움직여.
아, 연락처.
우리 집 강아지 생각난다.
강아지.
저것도 움직여요?
아니야, 저거 안 움직여.
뭐든 움직이는 걸로 보이는.
저거는 제가 엉덩이 흔들면서 쳐드립니다. 메이드, 진짜 메이드. 우리 1부터
빨간 컨버스. 누가 저는
야, 진짜 페피.
양말까지 양말까지 똑같이 한다.
신경 쓰는 남자.
여기가 근데 제일 혼신 지금. 맞아. 여기가 정말.
오나 hot girl 좋은 거 보고 갈래? <laughs> 오늘 브이로그 찍겠다고 두 번째 영상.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 아직 코코페 영상도 못 올렸어. 코코페는 그래도 올라갈 것 같아요. 편집 중이에요. 지금 한 절반 정도.
옆에 아무도 없어서 긴장할 일이 없어.
덜렁덜렁.
키티 근데 떼타가죠.
얼굴 씻고.
4시 반까지 적어서 나는 이거 너무 손으로 이렇게 기다렸어. 약간 이렇게 땡. 아, 이러지 말자.
개웃기다. 오케이, 갑시다. 뭐야? 뭐야, 영상 찍는 거야?
어? 멋있다.
야, 뭐야?
구준표 너 잘생겼다.
안녕, 나는 대구의 구준표야. 비록 실버는 아니지만 아메스 카드야.
오늘 준표 권력 있다.
카드다, 카드.
돈 많아 보인다.
잔디야.
잔디다.
와, 좋은 냄새 나.
뭘 드시고 계신가요?
저는 돌체 콜드라떼인데요. 원래 좋아하는 거라서.
맛있어요?
맛이 어떠세요?
저는 은우님이 추천해주신 망고 바나나 먹었는데요.
네.
맛이 잘 나오네요. 그 사람도 인정했습니다.
아, 오.
<laughs> 망고인지 바나나인지 모를 맛.
<laughs> 그게 포인트입니다.
애매한, 애매한.
그게 바로
바꾸러 갈까요, 우리는?
좋아요.
여기 솔직히 아니 여기 총장 없잖아. 여기 중간 보스.
누가 보면 병원 실려간 줄 알겠다.
잠깐만, 내
죽지 마! 추워 죽는다. 뭐가 하이파이브인데요?
이에 들었다고 할 수 있나?
우리 사귄대요.
내가 도감이다.
촬영 어떠셨나요?
힘들어요.
<laughs> 추워요.
추워요. 배고파요.
그래도 행복하시죠?
에.
그럼 됐습니다. <laughs>
행복합니다.
퇴근!
퇴근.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퇴근합니다.
안녕.
퇴근, 안녕.
차보.
찹죠. 찹대. <laughs> 찹죠. 너무 구수한 말투.
전골 먹고 싶다.
전골 먹으러 갈 겁니다.
누구랑요?
당신이랑요.
저희 전골 영상도 찍나요?
그럼요.
<laughs>